네, 서준이와 주은입니다. 우리는 아이스크림을 사러 가고 있는데요.
열쇠 어딨어?
아이, 띵동하면 돼.
오케이.
네, 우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너무 좋은데요.
네. 잠깐만, 누나 찍고 있어.
네, 지금 저기 이모들이고요. 문을 닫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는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향하고 있습니다.
차는 내가 볼게. 누나 찍어.
네, 횡단보도를 건너야 돼서 아이스크림집이 열려졌으면 좋겠네요. 자, 뛰지 마세요. 더워요, 여러분. 진짜 해가 반짝반짝거려요. 오!
어, 더워. 눈을 못 뜨겠어, 나.
제가 더웠죠?
어, 너, 아, 눈을 못 뜨겠어. 이쪽에 나 못 뜨겠어.
<laughs> 그러니까요. 저희는 바로 가고 있어요. 자, 우리가 길을 건널 거예요. 여러분. 독일은 이런 걸 눌러야 돼요. 그래야지 빨리 신호가 된다고 해요. 체크. 짜잔, 아직 빨간불이에요, 여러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준씨 소감 들을 수 있을...
어, 됐다!
어, 됐어요. 갑시다. 네, 곧 있으면 도착을 합니다. 후, 콘에다 먹을 거예요?
있잖아요.
컵에다 먹을 거야?
나?
어.
나 아무거나 괜찮아.
네. 어. 네. 몇 유로 할지 정말 궁금해요. 한 칠 유로는 가져왔거든요. 칠 유로가 한국 돈을 몇, 몇 원인지 잘 모르겠어요. 카메라를 찍고 있고요.
한 일 유로가 한 천오백 원 되거든?
아, 그래? 천 원은 될걸? 일 유로는. 한 칠만 원?
칠천오백 원은 한, 한 칠천 원, 칠천 원 만 다.
가고 있어요, 여러분. 너 뭐 먹을 거야?
나? 초콜릿.
난 망고. 야, 초코 조심해야 돼. 옷에 흘린다.
알았어. 나 딸기 먹을게. 바닐라 먹을래, 그냥 나. 바닐라.
바닐라?
응. 바닐라.
자, 맛있는 음식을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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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오토바이도 있어요. 휘. <laughs> 우리는 이제 아이스크림 사는데요. 줄이 조금 기네. 이거 카메라 좀 들을까요?
화장실 없나요? 저 지금 화장실 가고 싶은데.
화장실? 화장실 이따 저기 안에 가서 먹으면.
아, 너무 급한데.
화장실?
네.
그럼 어떡해?
나 먼저 갔다 올게. 주문하고 있어.
저기 안으로 들어가면 화장실 있어. 알았어? 빨리 이제. 화장실을 가야 돼가지고. 가주님 여기 있어, 여기.
오케이.
내가 기다릴까? 아니면 줄 서 있어?
주문했어.
알았어. 줄 서 있으래요. <laughs> 줄 서 있으래요.
뒤로 가. 저 사람이 먼저일 것 같아. Hallo. Nix.
Soll ich ein Foto von euch beiden machen?
응, 응.
Ne?
Nee, danke.
벌써 십이 분 녹화했어.
Ja, wart ihr vor mir?
Ja, aber ich muss auf nur einfach auf die Toilette.
Ah, okay, deswegen.
못 찍어. 왜? 얍.
그래서 메뉴 찍고 있는 중이야.
우리 손톱이 너무 아파.
독일 아이스크림 진짜 신기하기도 신기하네.
전 저기 있는 아이스크림 너무 신기해요, 여러분.
음, 독일 아이스크림이에요.
히히, 여러분. Hallo. Einmal, Waff, äh, einmal Waffel mit Mango, bitte. 너 그냥 콘 먹어라.
응.
Und einmal mit die Vanille mit die Waffel. 나 돈, 이거, 이거. 돈을 내야 되는데.
돈이 어딨어? 들고 있어줘?
Das ist? 잠깐만, 이거 들고 있어.
몇 원이래? 몇 유로야?
삼 유로.
Drei Kugeln.
아이스크림 가겠습니다.
Das mit zwei.
다시요.
맛있다.
Das ist Malaga und drei.
아이스크림 여기 있어요. 너도 보여줘. 짜잔.
저 지금 완전
이제 우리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요.
응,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여기 또 와보세요. 맛있어요. 빨간불, 아직도 빨간불.
계속 누르고 있는데.
있어야 돼.
나
초록불이다. 갑시다.
이제 그늘이다. 나의 사랑 그늘.
이거 눌러.
이거 어디서 가서 이렇게 해도 되지 않아? 그늘로?
응. 그늘로 갈게요. 음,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닐라 안에 망고가 있네요.
저도 여기 조금 약간 바닐라가 있어요. <laughs> 저긴 자전거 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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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왠지 우질로 연기.
근데 자, 아주 좋은 추억이었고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주은티비의 주은이 언니와 서준티비의 서준이 언니입니다. 아니, 서준이요. <laughs> 서준이입니다. 와!
서준이 언니라니.
자, 자, 오늘은요, 저 이제 그냥 저거 한번 철봉을 먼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당신이 먼저 타고요.
어.
자, 철봉은
네. 네, 이거 많이 타봐서. 왜 많이 타봤는지 알아요?
몰라요.
제 이렇게 철봉이 달려있는 놀이터 꽤 하나 있거든요.
오케이, 빨리 내려가 주세요.
어, 우리 우리 내려가서 저거 타는 거 어때요?
그, 뭐야?
비밀이에요.
<laughs>
봐봐요. 카메라 들어드려요.
저 한번 탈 거예요, 여러분.
용기, 용기 내고 한번 해봐요.
저 미끄럼틀 탈까요?
해보세요. 먼저 이거 내려와 보세요.
미끄럼틀 찍어주세요.
네.
한번 미끄럼틀 탈게요, 여러분. 좀 겁이 나가지고 멀리 타는 게 이따가 한번 해볼게요. 이거 뭐, 어, 이거 엄청 미끌미끌.
진짜 밀어요?
진짜 미끄러워요, 여러분.
여기. 저는 한번 타봐요.
한번 서준이가 타본다고 하는데요. 빨간색 미끄럼틀. 짜잔. 이거 엄청
Dann äh,
내려오세요.
kommt das Bestellen essen trotz an, Anmahnens auch
오이. 아! 제가 한번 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내려, 내려가 볼게요.
아니, 저가 먼저 될게요. 왜냐면 저가 조금 겁이 나가지고. 잠깐만요. 이거 한번
참.
어?
여기요, 여기.
저 그네를 탄다고 하네요, 서준이는요. 서준이는 저 그네를 타고 싶었나봐요. 자, 저 그네로 조심조심 계단에서 그 여러분 삼백십이로 올라갔는데요. 사백에 가면 엘리베이터가 있는데요. 그걸 서준이 진짜 하고 싶었는데 삼백십이에서 못 올라간 거죠. 그래서 너무 아까워가지고 지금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요. 근데 괜찮으신가요? 소감 말해주세요.
이제 괜찮아요.
이제 괜찮대요. 네, 엄마한테 조금 꾸중을 들었죠? 앉을게요.
콜라 먹어, 앉아.
네.
주연아, 그거 이제 이모 줘.
이렇게 찍을 거예요.
뿌이.
<laughs>
자, 놀고 있을게요.
아니, 콜라 안 먹어.
그래서 안
왜 콜라 알아? <laughs> 안녕하세요.
아, 햇빛 보세요. 와, 햇빛 보, 아니야, 다시 햇빛 보여주세요.
<laughs> 햇빛.
와.
어, 저거 봐봐요. 저거 보여줘도 돼요? 저기 봐보세요, 여러분. 햇빛이에요. 해가 곧 있으면 지는데 너무 색깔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어,
일몰 할 때 다시 보여드릴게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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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laughs>
여러분, 일몰 할 때 다시 보여드릴게요.
뿅! 뿅! 오예, 자동차 탈게요. 저 자동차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짜잔. 서준씨, 저 좀 밀어주세요. 아, 너무 빨라요. 너무 빠르다고요.
이제요.
잠깐만요.
유진, 유진.
아! 아이, 저... 네, 맞아요. 근데 조금 느려요. 제가 조금 밀어줄게요. 이거 하나 들고 한번 해봐요. 밥이 나왔는데요. 서준이가 아니라고 하네요. 밥이 나왔는데, 밥이 나왔는데. 네, 알아요. 그래서 온 거예요.
어, 맞네.
뭐 먹을래? 아직 기다려 조금만.
뭐 먹을까? 나 스테이크?
뭐 먹고 싶은 거.
엄마 시원해. 어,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아, 알았어. 먹어, 먹어, 먹고.
어, 립, 립, 립.
잠깐만 기다려. 저거 주면 해줄게.
안녕하세요, 서준씨. 여기 인사해주세요.
어, 잠깐만. 저거 두 개 더.
아, 맛있겠다. <laughs> 이제 무한의 계단 그거 스트레스 다 풀렸다.
땅크.
I bring you two more plates.
서준아, 안녕.
다시 찍자, 그냥.
다시 찍자고?
응.
어, 어, 왜?
안녕하세요. 주은티비의 주은이 언니와 서준티비의 서준입니다. 자, 이걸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종이 먹방이요. 자, 여러분 이제 조용히 하고 이어폰 착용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번에 두 개 먹어봐야 될 걸 싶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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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왜? 먹방.
여러분 진짜 산타가 먹었어요.
욕심쟁이 산타.
먹을래?
먹었습니다. 여기 잘 보이, 지금 보이나요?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 그지? 여기.
음, 진짜 먹었네.
산타 찍고 있는 중.
산타의 먹방. 그럼 여러분 아주 재밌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
안녕, 맛있.
안녕.
냠냠냠냠냠.
티비의 준이 언니와 서준
서준티비의 서준이에요.
자,
아, 잠깐만, 잠깐만. 다시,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준티비의 준이 언니와 서준티비의
서준이에요.
자, 오늘 우리는 마트를 가려고 하는데요. 조금 오래 걸리니까 이따 만날게요. 뿅! 아이, 뿅! 준티비의 준이 언니와 서준티비의 서준입니다. 오늘 우리는 한번 마트를 가볼게요. 그럼 기대되시죠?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를 탔고요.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오늘 또 수영장을 갈 거예요. 바로 서준 아빠 없이요.
와! 난 안 간다!
아니, 그러면 공원 갈 때 개를 피해야겠.
진짜.
으, 진짜.
자, 우리는 가고 있으면 꼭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제발요.
끝이 아닙니다.
배터리가 거의 나갈 때예요. 아, 그래도 여러분을 위해서 이걸 카메라를 하고 있습니다.
서준 신발 좀 오늘 빨아야겠다. 너무 회색됐어.
어, 뭐라고?
그러면 한 시간 볼 텐데.
근데 그거 알아? 이거 찍을 때 이거 갑자기 꺼지면 그거 동영상 없어지는 거 알지?
그거 아니었어?
어, 알아, 알아. 잠깐만 멈출게.